네, 일월 삼일 금요일 애프터마켓 이슈픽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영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 이슈픽 어떤 이야기들 다룰지 뒤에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앞서서도 좀 정리를 해주셨지만 테슬라의 급락이 좀 눈에 띄었습니다. 이 와중에 일론머스크는 어떤 이야기들 했는지 뒤에서 같이 한번 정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어제 이제 속보로 좀 전해드렸던 이 사이버트럭 관련해서 폭발사고, 뭐 시장에서는 좀 이렇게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이버 트럭이 폭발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뼈대는 남아 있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버 트럭을 오히려 안전성을 검증하는 이슈가 좀 됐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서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인도량 이슈에 따라서 좀 악재로 작용을 했는데 이런 악재들 소화해 내고 나서 반등 흐름이 이어질지 뒤에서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이런 이슈들 안석훈 팀장님과 함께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네.
오늘도 계속 테슬라 얘기만 하겠네요?
뭐 일론머스크 이야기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아닐 수도 있고요.
아, 어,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먼저 저희 지수선물 확인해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자, 현재 지수선물은 어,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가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 중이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약보합세, 그리고 나스닥 백도 영 점 일이 퍼센트 약보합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러셀 이천은 계속 강보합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빅스 지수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전반적으로 장은 아, 좀 약한 흐름 이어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슈픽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론머스크 이렇게 띄워봤는데, 어, 네.
아우, 그냥 아침마다 옆에서 이렇게 같이 쓰려니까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이렇게 약간 좀 치밀해지는 <laughs> 그런 시간도 돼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센턴 독조님이 이슈픽 재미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앞으로 좀 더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슈픽 그럼 오늘 첫 번째 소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또 X에서 일론머스크 이야기를 가져와 봤는데요. 뷰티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오.
팀장님 혹시 이 그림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떤 느낌인지 좀 보이시나요?
네. 로봇을 천사가 사랑하는 느낌.
네. <laughs> 요 그림이 이제 AI 그록 있죠.
네. 네.
그록으로 좀 만든 영상을 좀 캡처를 해왔는데요.
아. 네, 네.
어, 그러니까 좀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AI 그록과 함께 우주를 여행하는 뭐 기이한 꿈을 좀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봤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 <laughs> 일론머스크가 뷰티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건데, 뭐 그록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아하.
시청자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엑스에이아이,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AI 기업이죠.
네. 음, 음. 네.
여기서 만든 어, AI 챗봇입니다. 한 파, 설립한 지 팔 개월 만에 그 내놓으면서 굉장히 화제가 좀 되기도 했었잖아요.
음. 아하.
근데 좀 아쉬웠던 점은 이 그록 같은 경우는 X 안에서만 사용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아, 그래요?
네, 외부에 이제 챗봇을 아직 출시를 하질 않았고 X 내에서만 좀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확대 움직임들이 나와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음.
뭐 사실 엑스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한 차례 또 이슈가 됐던 부분들이 뭐 육십억 달러 모금액을 좀 받았다, 뭐 투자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총 백이십억 달러 정도 투자를 받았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이 됐고요.
네. 음, 음. 오. 네.
네, 기업 가치 같은 경우도 반년 만에 오백억 달러, 그러니까 두 배 이상 뛰었다라고 하면서 좀 시장의 기대감을 갖는 모습들 확인이 됐었는데, 이 AI 그록, 어, 최근에 이제 아이오에스죠.
음.
애플 앱스토어에서 좀 베타 버전이 출시가 됐다라고 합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이제 좀 상용화, 좀 더 사용자들을 많이 확대하고 수요, 어, 확보해 나가겠다라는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음. 주영 캐스터 깔았습니까?
아, 요거는 제가 캡처본을 좀 가져왔는데 국내 베타 버전이 아니라 이제 호주나 일부 국가에서만 우선 베타 버전이 출시가 됐고요.
네. 아, 접근이 안 되나 보군요. 그럼 아직.
저희는 아직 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쓱 좀 가져왔는데 <laughs> 네, 어, 이제 뭐 베타 버전이 좀 확인이 되고 나면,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나면 국내에서도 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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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럼 사실 이런 게 진짜 출시가 되면 뭐 테슬라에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 일론머스크라는 존재 그 가치가 올라가면 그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가치도 같이 올라가는 성향이 있고요.
네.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이때 모멘텀으로 가는 거죠.
음,
기세.
그쵸.
머스크의 기세로 가는 거니까 오늘 실적 때문에 펀더멘탈이 약해지면서 주가가 빠졌는데 머스크의 기세로 또 다시 회복하는 건 또 어려운 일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음, 네.
그래서 머스크가 계속 엑스에이아이 얘기하면서 오픈 에이아이 까죠.
아, 그쵸. 그러고 있죠.
그리고 또 전기자동차 이야기하고 또 스페이스X 얘기하고 계속 이슈를 계속 만들어가면서 물론 이제 공-, 정보를 공유한다는 차원에서 하겠지만 여러 가지 다른 의미도 담고 있지 않을까.
음,
특히 사이버트럭 같은 경우도 테러 가능성을 시사를 했지만 우리 차는 문제 없어.
음, 네.
그걸 보여주기 위한 목적도 충분히 깔려 있다.
그쵸. 네.
이렇게 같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일론머스크가 말을 또 굉장히 잘하잖아요.
잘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많이 해요.
<laughs> 많이 하죠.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다른 부분까지 한번 확장을 해나가는 모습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X 페이먼트라고 해서 전자결제, 그러니까 이 X 트위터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자결제 시스템도 올해 좀 출시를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아. 어, 오.
이 X 씨이오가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X가 뭐 X머니라던가 그록 등의 불가능했던 부분들을 생각하는 방식으로 좀 여러분들이랑 연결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를 통해서 좀 앞서서 그록뿐만이 아니라 엑스페이먼트도 출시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X의 좀 새로운 수익 모델이 될 것이다라는 전망도 있기 때문에 앞서 이야기해 주신 대로 테슬라 이 주가 흐름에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흠. 네. 기존에 X에 별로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면서 이후에 나오는 기사들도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네, 맞습니다. 계속 저희도 좀 팔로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첫 번째 이슈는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테슬라가 아니었죠?
아, 그러네요.
네. <laughs> 두 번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또 머스크네요.
두 번째는 역시나 또 머스크인데요.
네.
어, 한 몇 시간 전에 올렸던 건데 어, 이제 테, 트럼프 당선인, 트럼프 대통령이 적절한 시기에 집권할 것이다.
네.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멘션 같은 경우는 이 하나의 좀 사건에서 좀 발단이 됐는데요.
네.
어, 영국에서 한 노인이 좀 체포가 됐습니다.
어.
경찰에게 체포가 됐고요.
네.
어, 그 이유를 좀 보면은 그의 소셜 미디어가 일부 게시물들이 사람들에게 좀 불안감을 줬다라는 이유에서 체포가 됐다라고 합니다.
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뭐 영국과 미국을 비교하는 뭐 사진들도 좀 있었고 여기에 보면은 비교했던 부분들이 뭐 different opinions 그거랑 또 이제 범죄 이렇게 비교를 해놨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어, 미국에서는 다른 의견을 낼 수가 있는데 영국에서는 다른 의견을 내면 이게 범죄가 된다, 체포가 된다, 뭐 이러면서 일론머스크가 전적으로 좀 동의한다라는 그런 모션을 좀 취했던, 액션을 좀 취했던 어, 그런 것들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어허. 네. 음. 돌려까기인가요?
그쵸? <laughs> 네. 이 트러, 돌려까기 플러스 어떻게 보면 트럼프 당선인을 조금 더 띄우려는 어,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 뭐 다행히도 미국의 언론의 자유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으니까요.
어. 아. 아, 그러네요. 음, 음, 음. 네.
어, 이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이슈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봤고 세 번째 이슈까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네. 네.
앞서서 이제 천연가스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어, 이 네, 파이프 잠근 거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파이프 잠궜다고. 네.
어, 우크라이나가 이 유럽에 대해서 러시아산 그 가스 공급을 중단을 했죠.
네.
그동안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협정을 통해서 이 우크라이나 이 파이프관을 지나가는, 그러니까 영토를 통해서 유럽에 가스를 좀 공급을 해왔었는데 어, 사실 이 십이월 삼십일일이 협정 만료일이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연장을 하지 않으면서 가스 중단을 한 거고요. 뭐 슬로바키아 측에서 입장도 좀 있었는데 뭐 전기 공급 우크라이나에 하지 않겠다라고 위협적인 발언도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유럽에 가장 크게 타격을 줄 것이라고 보고 있죠.
네. 아하. 네.
그렇기 때문에 천연가스 가격 계속해서 한번 주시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흠.
뭐 이렇게 좀 부각이 되면 결국은 또 어, 이 트럼프 당선인의 의도대로 <laughs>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음. 큰 그림?
네. 뭐 그렇게 생각도 들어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오늘 이슈로 가져와 봤습니다.
어. 네, 네.
어,
상대적으로 트럼프 당선인이 새해 들어서 좀 조용한 건가요? 별다른 이슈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이십 일이 되면 본격적으로 좀 활동을 더 크게 하지 않을까요?
아, 폭풍 전야인가?
네. <laughs>
오, 그렇군요.
조용하면 조용한 대로 무섭네라고 하는데 해주셨는데, 네.
아, 그러니까요. 태풍의 눈을 지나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이십 일까지 한번 잘 이야기들 나오는 것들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서
네. 왜냐하면 앞서 그 앞서 시간에 뉴욕 브리핑에 말씀드렸는데 중국이 미국의 군수기업 대상으로 이중 목적 그 품목에 대해서 수출 제한 금, 금지 명령을 내렸잖아요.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이런 게 나왔으면 분명히 머스크 트럼프가 한두 마디가 아니고 그냥 여러 마디 할 만한데 저희가 모르는 걸 수도 있고, 네.
음. 네.
근데 조용하다는 건 아니면 이게 기사화가 안 됐다는 건 별다른 반응이 아직 없었나? 아니면 이걸 다 모아서 취임식 날 터뜨리려고 하나?
음.
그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아, 이렇게 모아 모아서 빵 터뜨리겠다.
네, 한 방에. 네.
네. 아, 그건 그거대로 또 무섭네요. 네.
어, 네, 이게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네. <laughs>
네, 너무 거기에, 어, 그렇게, <laughs> 그럴 수도 있다. 저의 생각을 말씀드린 거니까 너무 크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네. 큰 게 오는지 한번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슈는 이렇게 일론머스크 두 가지 그리고 또 천연가스 관련해서도 한번 짚어봤으니까요.
네.
오늘 시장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어지는 박명석의 K-Pick 통해서 국내 시장에서는 어떤 포인트들 짚어봐야 할지 같이 체크해보시죠.
네. 센텀 독조님이 재밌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오, 네. 내일 더, 아, 내일이 아니죠.
어, 월요일에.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재밌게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주말에 있었던 일들이 또 있으니까 어, 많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아주 주요한 것만 전해드리도록 하죠.
네, 맞습니다. 음. 네, 압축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미국 주식 투자는 키움증권 채널K 글로벌과 함께하세요.